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일월 달 미국의 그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했고요. 삼 퍼센트 남았습니다. 예상치 상회했죠? 칠 개월 만에 다시 삼 퍼센트대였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올라가고 있습니다. 러시아 원유 증산하게 될 겁니다. 엘엔지 이거 구매한다고 계약 성사하려면 보통 십 년 단위입니다. 늦 여름부터 했던 이야기가 있어. 엘엔지. 엘엔지 관련된 종목 저 한국카본하고 동성 정말 좋습니다. 일본 수상하고 트럼프하고 회담했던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 미르대방님 있어? 없어? 아, 미르대방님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미르대방님이 댓글에 뭐라고 그랬냐면 채권을 사시겠대. 그래서 미르대방님이 왜 채권 사는 이유가 금리가 떨어질 일밖에 없다고 그래서 채권 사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 투자는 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 자기 돈 내고 하는 건데 어떻게 뭐라고 하겠어요. 그죠? 떨어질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어, 올해 수요일 날인가요? 아, 네. 일월 달 미국의 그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했고요. 삼 퍼센트 남았습니다. 예상치 상회했죠? 칠 개월 만에 다시 삼 퍼센트대였습니다. 작년 유월 이후 칠 개월 만에 다시 삼 퍼센트대 그 물가 상승률이 만만찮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전월 대비 상승률이 이십삼 년도 팔월 이후로 일 년 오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 갑자기 급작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소비자 물가 지수 보이시나요? 아, 네. 일월 달에 삼 퍼센트 남았고 시장 예상 컨센서스는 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뭐 별반 차이가 없겠지라고 했는데 시장에서 그 우려하는 거는 그 컨센서스보다 높았냐 낮았냐를 되게 걱-, 어, 비교를 하는 거니까요. 안 좋은 건 시장의 예측보다 안 좋은 건 맞습니다. 국채물 금리가 지금, 어, 미국 건데요. 미국 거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말해요. 미국채 십 년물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물가 올라가니까 금리가 내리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올라가고 있어요. 일본은 당연히 자꾸 제가 저번 주도 이야기했잖아요. 계속 어, 일본 금리 올린다고, 금리 올린다고. 그러니까 일본은 계속, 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미국이 물가가 올라가냐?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건데요. 한국에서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몰라서 일본은 좀 더 쉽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관세를 매기면 미국에 물가 올라가는 거다고 당연한 거잖아요. 오늘 이거 백 원이었어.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붙여. 이거 백오십 원이 돼. 그러면 당연히 물가가 상승하는 거잖아요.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세요. 가장 크게 물가 인상을 요인은 뭐냐? 에너지 가격 상승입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이고 특히 디젤 가격이 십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어, 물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그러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트럼프는 화석에너지 반값 시대 오냐고 막 이런 기사가 뜨면서 공급망 다변화 늘리면서 미국도 되게 셰일가스 포함해서, 어, 석유 증산하라고 난리도 아니죠. 다시 여기서 물가 상승이 시장의 예상치보다 상회하고 있는데 가장 큰 요인은 뭐다? 아, 네. 에너지 가격 상승입니다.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물가 상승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뭐다? 금리를 내리라는 쪽이에요. 그 금리를 내리려고 그러면 에너지를, 어, 석유를 증산해야 하는 수밖에 없어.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이번 주에 트럼프가 러시아하고 통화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종전 선언은 가겠다고 그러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조만간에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끝나면 어떻게 돼요? 러시아 원유 증산하게 될 겁니다. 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어, 종전이 되고 나서, 아, 그리고 러시아와 우호적인 상황이 되면 러시아의 어, 석유 어, 사는 나라들이 늘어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석유의 어, 증산에 효과가 있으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계속 사우디아라비아한테 증산하라고 압박 넣고 있잖아요. 어, 미국하고 일본하고 정상회담 했던 내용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근데 미국하고 일본하고 정상회담 했던 내용 보면 엘엔지 구매하겠다고 그랬어요. 엘엔지는 석유를 팔 때 그냥 자연적으로 얻어드는 부산물입니다. 석유 시추할 때 그냥 엘엔지는 자연스럽게 얻어져. 천연가스가 천연가스층을 뚫고 들어 들어가서 어, 석유를 뽑거든요. 근데 이 엘엔지 한번 구매할 때 되게 웃긴 게 일 년, 이 년 계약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석유가 한번 시추하고 들어가면 어, 한 달, 두 달만 시추하는 게 아니라 오랜 기간 시추하잖아요. 한국의 그 뭐야, 어, 어디? 동해 그, 그거, 그, 걔도 한번 뚫리면 그게 일, 이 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몇 년을 뽑는 거야. 엘엔지 이거 구매한다고 계약 성사하면 보통 십 년 단위입니다. 십 년 단위로 내가 너희 나라에서 엘엔지 구매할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한국은, 그럼 한국한테 뭐 할 거예요? 한국. 한국 엘엔지 제가 작년 가을에, 가을이었죠. 늦, 늦 여름부터 했던 이야기가 있어. 엘엔지. 엘엔지 관련된 종목 저 한국카본하고 동성 정말 좋습니다. 지금 사라는 얘기 아니야. 어, 미르대방님이 한번 봐봐. 내가 그 차트는 내가 여기다 캡처 안 했어. 어, 한국카본하고 동성 화인텍은 정말 좋은 회사죠. 근데 엘엔지 관련해서 되게 좋은 회사들도 많습니다. 한국에. 한국에서 선박 관련해서 그 경쟁력이 다 없어졌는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엘엔지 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엘엔지 선 지금도 날아가고 있고요. 안 떨어지죠? 괜찮습니다. 지금 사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중에서 별로 언급 안 하는 회사들도 있거든요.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회사가, 아, 가장 날아가고 있는 게 뭐 아이 뭐 이런 회사들도 있는데, 이런 회사는 대주주가 사장이 주가 올라왔을 때 장내 매도를 해. 나는 이런 경우가 어딨어. 장내 매도. 그 배반이야, 배반. 주주에 대한 배반이지. 주가가 올라왔는데 내, 내가 대주주인 내가 주가가 너무 고, 고가라고 이 정도면 다 팔 거라고 그래서 팔았다니까. 그런 회사들도 있어. 아, 나는 그런 회사 아무리 좋다고 해도 안 사. 인플레이션 지표가 예상 밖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혹시 금리 인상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이야기가 나온다니까요. 미국의 물가가 어떻게 잡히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또 변할 수 있으니까. 근데 현재는 어?
이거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한국의 수혜주 이야기 했었잖아요. 일본 경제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본 경제는? 엔화 강세가 아니라 엔화 약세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했던 이야기하고 바꾸는 거야 지금. 저번 주에 제가 뭐라고 말했냐면 엔캐리 이야기했어요. 엔캐리 이야기하면서 무슨 이야기했어? 어, 미국은 금리 내리고 일본은 금리 올리려고 그러면 오, 이게 엔캐리 될 수 있는 상황인데 그거 쉽지 못할 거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현재 미국이 금리 현재 수준만 유지하고 있거나 또는 금리 인상된다 그러면 엔화 약세이고요. 이렇게 되면 일본 금리 올리는 거 문제없이 오릅니다. 그럼 수혜주는 뭐겠어요? 당연히. 금리 오르는 수혜주 지금까지 이야기했죠. 어제 자, 저번 주 영상에 다 나와. 그, 그 수혜주 관련돼서. 미국 어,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하고 나서 일본의 어, 종합주가 지수가 어, 점핑했죠. 금융주 어, 당연히 좋았죠. 어, 제가 금융주 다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 거기에 나와 있었던 금융주, 보험주들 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어, 이거 일본어인데요. 좀 미안한데 제가 번역은 못했어요. 시간 없어갖고. 일본 수상하고 트럼프하고 회담했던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 무역적자가 이거 천억 달러라고 합니다. 무역적자가 천억, 미국에서 봤을 때 천억 적자고 일본에서 봤을 때는 천억 달러를 어, 일본이 이렇게 벌어들인대. 그러니까 트럼프가 화내는 거야. 한국도 빨리 대통령이 누군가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이 빨리 가서 트럼프하고 회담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세 번째로 어, 엘엔지 일본이 어, 미국에 엘엔지 구입하겠다. 그것도 적당한 가격, reasonable한 가격에 사겠다. 그거 돈 시장보다 더 비싸게 살 수도 있어. 이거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엘엔지 그 계약하는 게 몇 년? 십 년 단위로 계약한다니까요. 알래스카, 어, 알래스카에 자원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알래스카 개발하자고 일본하고 공동 사업하자고 제안했어요. 이거 할 것 같아. 여기서 하는 회사가 어디일 것 같아요? 아, 미츠비시입니다. 미츠비시. 미츠비시는 일본에서 미츠비시 없으면 뭐가 할 수가 없다니까. 아, 방위 이야기도 이야기했었고, 그래서 방위, 일본의 어, 방위 관련 주들은 되게 한국에서 봤을 때는 전범기업이어갖고 제가 언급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이 전범기업이 여기 엘엔지도 관련되고 알래스카도 뭐 관련되고 되게 되게 좋은 회사들이 일본에서 봤을 땐 아, 되게 좀 좋은 회사들이 있어서 정말 다들 아시죠? 아, 미츠비시 중공업 이런 데가 방산 관련 종목입니다. 나머지 뭐 북한 이야기도 하고 인도 태평양 이야기도 하고 뭐 당연히 뭐 미국하고 일본 동맹관계 뭐 강하게 하자 뭐 이런 얘기, 어 뭐 그런 얘기 했는데, 가장 중요시 제가 어 주목했던 거는 일본이 이제 미국에서 올해 안에 어 투자하겠다라는 거하고 엘엔지 구입하겠다는 거, 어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엘엔지 선에 관해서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건 한국 회사라니까요. 그래서 아까 말했죠. 한국 회사들 어떤 회사들 있는지. 그래서 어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했고요. 어 부록으로 잠깐 여기 경제 이야기하니까 부록으로 여기 조금 더 이야기할까요?
어, 아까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저번 주에 구로다 총재가 그 공식 석상에서 발언한 겁니다. 한국에서는 잘 어, 어, 이야기 안 돼 있지만 일본 경제 완전히 회복했다고 구로다 총재가 어, 발표했습니다. 이야기했습니다. 공식 석상에서. 완전히 회복했다는 전제 조건이 뭐다고요? 삼 년간 물가 상승 이 퍼센트. 거기에 플러스 일본의 임금 인상, 임금의 임금 인상도 정착돼 있다고 해서 일본 경제 회복됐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삼십 년 극복했다고 일본에서 어, 공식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한 것처럼 물가 상승 이 퍼센트, 어, 오늘 영상에서, 어제 영상인가요? 또 나왔잖아요. 일본에서 물가 이 퍼센트 잡는데 가장 사용하는 게 일본에서 휘발유 가격, 어, 석유 가격에다가 보조금 줬다 안 줬다 줬다 안 줬다 그래요. 물가 상승률 플러스 임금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이야기는 임금 이야기 조금 더 하려고 그래요. 현재 미국에서 제일 핫한 섹터가 어딘 줄 아세요? 어, 이거 저번 주에 이야기하려고 하다가 못했어. 중국 이야기 할게요 라고 그러면서 중국 이야기까지 하려다가 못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미국에서 가장 핫한 섹터, 바이오주입니다. 바이오 에이아이주. 템퍼스하고 리커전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한국 그 서학개미들이 엄청 사들였습니다. 어, 예전부터 좀 날라다녔는데 이, 오, 여기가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어, 이번 주 나 깜짝 놀랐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정치인이 사고 있는 종목입니다. 미국은 되게 특이해요. 정치인이 막 주식 사는 거 막 공개하고 막 이래. 왜 그럴까요? 미국에서는. 이거 세금 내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정당하게, 정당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정치인이 주식 사. 그리고 나서 그 주식에 관해서 나 정당하게 세금 내. 번 거에 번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미국 사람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주식에서 돈 벌었다고 그러면 다 이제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죠. 리커전 파마슈 같은 거는 어, 인비디아에서 좋은 종목이에요. 아, 이것도 어제, 어제 이십삼 퍼센트 올랐어. 나 깜짝 놀랐어. 참고하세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너무 급등하고 있어요. 어, 좀 무서운 구간이에요. 어, 템퍼스 같은 경우에는 그 낸시 펠로시라고 하원 의장, 아까 말한 것처럼 미국은 상원 의장보다 하원이 더 끝발이 셉니다. 그래서 하원 의장이었던 낸시 펠로시라는 그 여성 의장이 있어요. 그분이 어, 주식의 귀재라고 그러죠. 그분이 샀던 종목입니다. 에이아이 관련 그 대장이 에이아이 관련 회사가 이 리커전 주식을 사고 보유하고 있어요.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쪽 바이오 관련 쪽 신약 개발하고 이쪽, 그 다음에 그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신약이나 의학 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회사들, 저번 주에 무슨 이야기 하려고 그랬냐면 이 이야기 하려고 그랬습니다. 이 이야기 하면서 중국 바이오주 제가 계속 중국 별로 안 좋다 안 좋다 이야기 하는데 제가 딱 한 섹터, 저 중국의 바이오주는 되게 좋게 봅니다.
어, 제약회사는 되게 좋게 봐요. 근데 지금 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 좋게 보냐면 미국의 제약회사들은 약이 만들어질 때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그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어, 일 상 있고 이 상 있고 삼 상, 어, 제약 관련주 공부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통 삼 상까지 하고 난 다음에 시판이 들어갑니다. 처음에 일 상, 처음에 한 거는 페이퍼로 통과되는 거고, 두 번째는 동물 실험해요. 세 번째 가서 삼 상이 갔을 때가 이제 사람 어, 확인해서 정말 삼 상까지 하는 거거든요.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그래서 에이아이 종목이라고 그래서 막 이렇게 뜨고 있지만 이, 이 에이아이가 결국에 해줄 수 있는 건 일 상이나 이 상 초반까지입니다. 아, 동물 실험이나 생체 실험을 하는 삼 상까지 가게 되면 그렇게 쉽게 허가가 나지 않아요. 근데 삼 상 시험을 되게 쉽게 허가 낼 수 있는 곳은 중국입니다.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세계 여러 나라 중에서 그 삼 상 시험, 그 인체 시험, 인체 시험을 그래도 상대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중국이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중국의 그 의학 개발 속도가 되게 빨라요. 지금은 항서제약이 어, 조정 중에 있거든요. 제가 차트 안 올렸어요. 아, 항서제약 어, 조정 중에 있는데 제가 유일하게 중국 종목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야? 라고 한다면 저는 어, 의학 관련 종목. 지금은 뭐 살 때가 아니지. 근데 제 지인은 그랬습니다. 한때 어, 중국에서 중국 관련주 종목 여러 가지 뭐 일 대일로 하고 막 이럴 때 그런 종목보다 항서제약이 가장 좋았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요. 어, 미국 상황에 따라서 영향을 받고 받을 것 같은 그 섹터들, 일본 관련 중에서 당연히 어, 금융주 좋을 것 같고 엔저 현상 계속될 것 같다는 이야기 하고, 한국 종목 중에서는 어, 엘엔지죠. 엘엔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작년 어, 가을, 가을부터 이야기했으니까.